What is this? This is a link. What is a starter?
네.
Starter, link, starter. And what chapter is it? Chapter eight?
Yeah.
And unit two.
Yeah.
So it is, uh, we are learning about the preposition, 전치사. 이미 선생님이 두 번, 세 번 설명을 했거든요. 근데 저번에 유닛 일에서는 뭐였죠? 장소, 그죠?
네.
이번에는 시간. 며칠에, 뭐에 이러면서 시간을 나타나는 게 있는데 그 얘가 뭐가 있었어요? 여기 at, 그 다음에 여기는 at, 그 다음에 여기는 from하고 to가 있는데 이거 말고도 여러 개가 나와요. 이런 걸 배우는 거를 합시다. 첫 번째는 뭐였다고요? At. 그 다음에 at. 그 다음에 뭐뭐서부터 뭐뭐까지 할 때는 뭐야? From A to B. 이걸 갖다가 어떻게 주냐면은요. 보통 어떻게 될까? From 이걸 A라고 얘기하고요. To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해요? B. 됐습니까? From A to B. 그래서 중학교 가면 선생님들이 다 지금도 선생님이 한국말로 설명을 하잖아요. 한국말로 설명을 하면 이해는 빠른데 더하기로 영어를 배우는 거예요. 이걸 영어를 영어로 배우면 곱하기로 영어를 배우는 거야. 근데 지금 한국에서는 그런 것까지는 원하지 않는 게 있으니까 한국말로 하고 지금도 선생님이 한국말로 설명을 해주는데 영어의 목적은 뭐예요? 시험을 잘 보는 게 한국은 잡혀 있지만 뭐야? 영어를 쓰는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영어의 본질이 맞잖아요. 그죠? 한번 해봅시다. 시간을 나타내는 이 at, on, in 이렇게 나오는데요. 또 다른 사람이랑 얘기를 했었을 때 이런 거를 정확하게 해야 돼. 안 그러면 writing에서도 점수가 어떻게 된다? 많이 안 나오게 된다. 이런 얘기야. At, on, in은 뭘 나타낼 때 쓰여요? 이거는 아까 이 얘기는 뭐뭐에 때에 도가 쓰였어요. 왜 도가 쓰였을까? 뭐뭐도라고 됐어요. 그 얘기는 앞에서는 얘, 이 사람, 얘네들이 뭘로 쓰였기 때문에
음.
뭐뭐에 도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그 앞에서는 뭐였기 때문에 그렇지.
아, 장소에서도 쓰.
그래서 일 번 우리가 저 아까 배웠던 게 뭐였죠? 장소는 이미 배웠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 이번에는 뭐예요?
시간.
시간. 그러니까 시간도라서 그 도라는 말이 이것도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 됩니까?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 화살표를 조금 이렇게 했지.
뭐뭐도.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걸까? 같이 오는 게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뭐 할 때, 여기서는 뭐 할 때? 시간을 나타낼 때야. 장소가 있고 시간은, 그러면 시간은 몇 번이라고 봐주는 게 좋겠니? 이 번. 왜 순서상 앞에 장소가 일 번이 나왔고 그 다음에 시간이에요. 그러면 앞에 밑에가 더 있는데 여기까지 하고 밑에를 다시 보면서 하는 게 눈에 더 들어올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선생님이 지웁니다. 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자. 그러면 이거를 머릿속에다가 정리를 하면서 항상 표를 생각하면서 해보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일 번 at, 이 번은 뭐예요? On, 삼 번은 in이에요. 근데 이거는 한 번은 정리를 해놓고요. 책을 많이 읽고 그 다음에 많이 써보고 문제도 많이 풀면서 이게 온다라는 게 머릿속에 딱딱 잡힐 수가 있어요. 시각은 언제? 시각 특정한 때. 그 다음에는 언제일 때? 요일, 날짜, 특별한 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뭐야? 아침, 오후, 저녁, 월, 연도, 계절일 때는 in. 그래서 읽어볼까, 올리비아? At seven A M 요거 다 읽어봐 주세요, 올리비아.
At seven A M, at eleven o'clock, at two thirty.
어, 그 다음에 밑에 것도 at noon.
Uh, at noon, at night, at dinner time.
그렇지. 그래서 at noon, at night, at dinner time. 그래서 at이 주로 쓰이는 시각, 시각일 때 더 작은 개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on이 쓰이는 거 누구? 제임스 여기 on 다 읽어볼까요? On,
On Monday, on Friday, on Saturday evening, on Sundays.
그 on Sundays. 요일에 뭐가 붙으면 s를 붙으면 뭐뭐마다라는 뜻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 누구? 데이비드 읽어보자. On August go.
On August tenth, on December twenty-fifth, nineteen ninety-five.
And 그 다음에 우리 제이슨 on.
On my birthday, on Christmas Day.
Very good. 그 다음에 아침일 때 우리 제니 읽어주세요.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
Good. 그 다음에 올리비아 in June.
In June, in two thousand two, in summer.
Good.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뭐가 나왔을까요? Today, yesterday, tomorrow는 앞에 전치사를 쓰지 않는다. 왜 그럴까? 얘네들은 무슨 개념처럼 쓰였냐면 부사 개념으로 쓰인 거야. 부사. 부사는 앞에 전치사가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어, 앞에 전치사 다음에는 항상 뭐만 오니까 명사.
명사.
이제 말 됐어요?
네.
어, 얘네는 부사기 때문에 부사는 앞에 전치사가 올 수 있다, 없다? 올 수가 없다.
올 수 없다.
전치사는 뒤에 뭐가 온다?
명사.
그렇지. 전치사는 뒤에 딱 떨어지는 말 뭐가 온다? 명사. 이걸 갖다가 뭐라고 부른다?
목적어.
목적어. 부사는 목적어가 될 수가 없다.
없다.
이제 개념 정리됐습니다. It was hot yesterday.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선생님 지웁니다.
<laughs>
지웁니다. Ready, set, go, boom. And next. 시간을 나타내는 기타 전치사가 있는데요. 이제 기타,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 거에 기타를 봅시다. 맨 처음에는 뭘까요? Before and after, from A to B. 이걸 갖다 뭐라고 부른다? From A to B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for하고 during 다음엔 기간이 오는 거예요. 오케이, before는 어떻게? Jane got up before six a m. She went to school after breakfast. 됐습니까? 이게 다 이렇게 명사가 이렇게 와서 전치사로 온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from A to B. From 여기서 from A to B라고 얘기해요. The market is open from eight a m to eight p m. And next, for하고 during이 있는데요. 이 차이점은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세요. 이게 어떻게 다를까? 이런 거를 제니가 막 이거를 갖다가 하는데 좋은 거야. 그렇게 논리적인 걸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는 이해하는 거에 앞서서 또 뭐를 많이 해야 돼요? Practice를 많이 해야 돼요. 숫자. 여기는 그 다음에 for 다음에는 항상 뭐가 온다? 숫자가 딱 와서 어떻게? For two months. 그래서 이걸 숫자로 표현된다라는 거는 더 정확한 거 있죠. 그걸 나타낼 때는 한 거고 during, during이라는 거는 during 다음에는 뭐가 온다? 어떤 게 온다?
특정한 시기 또는 기간.
어, 특정한 시기 기간 뭉뚱그려서 오는 거 있죠? During summer vacation. I went to Canada during summer vacation. 다 했습니까? 여기 이거 다 하면 선생님이 한 페이지에 얼마씩 얼마씩 이십 불씩 주는 거죠? 에이원 달러. 그 다음에 다 적었니? 데이빗, 제임스, 제이슨 다 적었습니까?
응.
네.
Ready, set, go, boom.
포트폴리오 가져가.
And next. 그 다음에 여기 A까지 하는 거 녹화하고 끝나고 우리 브레이크 가집시다. 그 다음에 A, I was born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될까요?
어.
I was born.
At.
연도 앞에는 뭐죠?
에.
At이에요? I was born
아, in. In.
음.
in. 연도 앞에는 in이죠.
예.
I was born in. 니네는 몇 년생이니?
저 이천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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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년생이요.
년생.
이천십사 년.
십사 년생.
십사 년생.
한 살 차이 나네.
니네 십사 년생이에요?
네.
네, 저
네, 십사 년생이.
어.
나 십삼 년.
젊은 거예요, 이제?
나 십삼 년.
어, 한참 애기지.
우리 십삼 소리야.
네? 국어학원에서 저희 다 컸다 그러는데 이제 좀 고통을
아, 친한데.
아니, 선생님 딸을 생각하니까.
맛봐야 된다는.
어, 괜찮다.
Okay, next. The yoga lesson starts
나 친구 거의
At.
At.
at. 그 다음에 she often takes a walk
At.
In.
in the evening.
네.
이게 입에 이렇게 붙어야 돼요.
아침 저 아니 아침 점심 저녁.
In the morning, in the afternoon, in the evening.
아.
신분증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입에 붙어서 하는 경우 훨씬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 In the evening. Even left the U S.
음,
On January sixteenth, nineteen ninety-eight.
어, 데이트 앞에는 뭐죠? On January. 음.
On 아 on.
On January sixteenth, nineteen ninety-eight.
On on.
저기 제니야, 요번에 스크립트를 네가 다 외웠잖아.
네.
그거 도움 많이 되지 않니?
네.
그거를 갖고 그게 입에서 계속 나오잖아. 그러면은 그 패턴을 갖고 문법을 이해하도록 해보세요.
네.
그러면 엄청 도움이 많이 되지.
저희 그 스크립트 그거 나중에 죽을 때까지는 계속 기억할 거예요.
그지? 어른이 돼서도 그 스크립트는 안 까먹을 것 같아, 니네.
그러고 싶은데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어.
저는 저 저번에 이 학년 때 스피치 나갔었는데 그때 스크립트 외운 거 까먹었어요.
너 두 번째네?
뭘 했는지도 주제가 뭐였는지도 모르겠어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그, 그 스크립트는 또 뭐에 제일 또 그 뭐가 되냐면요. Writing의 그 틀이 돼요. Writing을 그런 식으로 쓰는 거지. Introduction, body one, two, three, and conclusion. 됐습니까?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Christmas
어, Missus Brown always eats lunch
at noon.
에.
그 at noon. Noon이라는 건 언제죠? 열두 시.
열두 시.
낮 열두 시. The restaurant is open
On.
Um,
on Christmas Day. We need to get up early
on Monday morning.
On Monday morning.
on Monday morning. We will visit our grandparents
In.
In.
in in summer 되는 그 in in the summer.
In. 아, yeah. In the summer.
됐습니까? 오늘 여기까지 recording. Okay, bye. Everybody say bye.
Bye. Bye.